안녕하세요. 여기는 소하동 보관창고입니다. 네, 오늘 보관짐을 빼러 왔고, 어, 보관짐을 빼기 위해서 지게차가 필요합니다. 아, 저희가 있는 냉장고를 일단 꺼내야 되거든요. 일단 먼저 이따가 차를, 여기가 냉장고 보관창고입니다. 냉장고를 이제 한 달 있다가 꽂고 음식물은 그대로 있고 이따가 차에다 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차를 오픈하겠습니다. 자, 냉장고를 꺼내기 위해서 자재를 준비해 놨습니다. 일단 냉장고 음식물을 꺼내러 가겠습니다. 자, 보관 다 실었습니다. 자, 보관창고에서 이제 인천 학익동으로 출발하겠습니다. 자, 출발합니다. 이제 도착지는 사다리고 사다리차로 올리는 동영상 또 올려드리겠습니다. 오늘 보관하신 분은 한 달 동안 보관을 하셨고, 오늘 가서 반포장 이사 겸으로 해갖고 일부 정리해드리고 일부는 고객님께서 정리하는 서비스입니다. 자, 그럼 일단 학익동에서 뵙겠습니다. 학익동에 도착했습니다. 사다리차를 피고 반포장 이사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다리차 보이시죠? 네, 설치, 설치하기 직전입니다. 십일 층. 두 번째 탑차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